Que foi, cara?
감사합니다.
Começar a me dar. Fala aí, pombo. Fala o que que você fez aí. Fala! Não, mas fala o que que você fez, cara. Fala o que que você fez. O que que ele falou que fez o quê?
O Pombo falou aqui pra gente que o 3G dele pega no avião.
É verídico isso aí?
Falou que pagou 10 mil de conta.
Não, não, ele tá falando amém, ele tá falando amém.
Ó, acho que
토트넘 선수 중 한국 팬들을 염탐하고 다니는 선수가 있습니다. 히샬리송을 태그했는데 그가 내 인스타 스토리를 봤다. 새벽에 올렸는데 아침에 보고 갔다 등의 제보가 쏟아지며 히샬리송은 한국 팬들의 반응을 열심히 찾아보고 있었는데요. 또한 팬사인회 다녀온 후기를 적었던 작성자는 히샬리송이 고맙다고 말하며 제스처도 따라해주고 한국을 사랑한다라 말했다며 그의 유니폼을 무조건 사겠다 말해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는 무뚝뚝한 표정으로 사인을 가장 잘해주는 선수로 무표정하게 팬들에게 할 건 다 해주는 모습으로 큰 사랑을 받았는데요. 경기 중 손흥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달려들었던 것은 세계 다양한 언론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토트넘 스타 히샬리송이 세비야 선수에게 펀치를 노린다. 손흥민을 보호하기 위해 히샬리송은 즉시 뛰어들었다 등 수많은 기사가 실렸는데요. 개인적으로 기사 댓글 중 마음에 든 글은 로메로와 히샬리송 그들은 지난 시즌 전쟁을 치렀고 이젠 손의 보디가드라는 댓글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풋볼런던에는 손흥민이 히샬리송에 대해 말한 기사가 실렸는데요. 나는 그와 함께한 지 며칠 되지 않았지만 정말 친한 친구가 되었고 그와 함께하는 것은 정말 환상적이다라 말했습니다. 히샬리송은 출국하면서도 한국 팬들이 선물한 쌀과자와 속옷을 챙겨가는 모습으로 마지막 가는 모습까지 팬들을 웃음 짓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인스타에는 작별 인사를 남겼는데요. 서포트에 감사드리고 한국을 사랑한다라 적었습니다. 히샬리송 못지않게 이번 방한에서 큰 사랑을 받은 선수가 있는데요. 모우라는 입국 때도 인스타에 한글을 적어주었는데 출국하면서도 한글로 한국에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팬분들. 덕분에 한국에서 너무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
No, we've really enjoyed ourselves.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조금 더 알게 되고 문화를 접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So big thanks to them, and we hope to come back another time.
I've got to say, Aaron, as well, you look sharp as a tack.
정말 많은 팬분들의 믿지 못할 성원과 응원이 너무 놀라웠고 덕분에 제가 살고 있는 먼 곳에서 이렇게 많은 응원을 받고 있다는 것은
You must be feeling good. You took your goals really well, especially the first one the other night, tonight as well.
Yeah, no, it's been a good week's work.
저한테도 엄청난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We've come in, we've not had a lot of time, but no, we've put in.
또한 모우라는 기자들과의 인터뷰에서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이고 한국에 있는 동안 너무 행복했다. 서울 어디를 가든 나를 알아보는 팬들이 많아서 놀라웠다.
호텔이든 훈련장이든 만나는 팬들마다 선물을 줘서 내 캐리어에 선물이 가득 찼고 모두 런던으로 가져갈 것이라 말하기도 하였는데요. 이번 토트넘의 한국 방문은 선수와 팬들 모두 소중한 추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